어, 오랜만에 이렇게 보신 분도 있고요. 또 이렇게 오늘 처음 방문하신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어, 처음 방문하신 분은 잠깐 어, 티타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건너편 어, 여기 제가 보는 방향으로 열한 시 방향에 제제 카페가 있어요. 거기에 따로 이렇게 자리가 마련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잠깐 티타임 가지고 저 삼 층에서 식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담스러우시면요, 바로 식사하셔도 돼요. <laughs> 그것도 부담스럽다 그러면 아마 우리 사모님이 음료수, 맛있는 음료수를 하나 이렇게 대접을 할 겁니다. 예, 그냥 편안하게 어, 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이요, 어, 뭐였냐면 어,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아니, 기하면 좀 내가, 내가 이렇게 헷갈리니까 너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그 다음에 너가 우하면 나는 아, 좌한다, 이 말씀이에요. 그죠? 예. 여러분, 이 구절은요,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가축들이 많았어요. 근데 아브라함의 조카가 한 명 있었어요. 어, 아주 끔찍이 여기는 조카였거든요. 그 조카도 가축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 가축을 키우는, 어, 아브라함의 목자와 또 룻의 가축을 키우는 또 룻의 목자가 싸움이 일어난 거예요. 어, 어떤 싸움이냐면 지금, 어, 그 가축들을 이렇게 키우는 데 있어서 이 땅은 너무 좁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먹이기는 너무 넉넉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다툼 가운데 아브라함이 이제 룻에게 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냥 이 본문만 보고 봐, 봤을 때는 야, 아브라함이 정말 믿음이 좋아서 아, 조카 롯에게 모든 것을 양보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면 아, 조카 롯을 얼마나 사랑했길래 아, 조카가 이쪽으로 가면 자기는 이쪽으로 가고 또 조카가 이쪽으로 가면 나는 이쪽으로 간다라는 그런 어떤, 야, 그런 아, 그 롯을 너무 사랑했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조카 롯은요, 아브라함에게 굉장히 특별한 사람이었어요. 어, 아브라함이 아이를 낳을, 낳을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예, 아브라함이 아이를 낳을 수가 없어요. 예, 백 세 때 이삭을 낳지만은 보통 삼십 세, 삼십 대부터 아이를 낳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어, 그 당시에는 뭐 이백 년 동안 이렇게 살면서 아이를 낳았어요. 근데 백 세까지 자녀가 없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룻은 굉장히 아들 같은 존재였다는 거죠. 근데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요, 그 유세비우스라는 성경 역사가 있어요. 역사서가 있어요. 거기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요, 이 아브라함의 가문이 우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우, 우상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가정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많이 생산하니까 어떻게 그 우상을 팔면 팔수록 뭐가 늘어나는 거예요? 재산이 늘어나잖아요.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신 거죠, 아브라함에게. 근데 떠나야 되는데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떠날 수 없는 거예요. 그 우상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불을 질렸다는 거예요. 우상을 만드는 공장에 불을 질렸다는 거예요. 불을. 예. 근데 이 불 때문에 아브라함의 형, 형제 하란이, 형제가 하란이, 나홀과 하란이 있었거든요. 하란이 불에 타 죽게 됐다고 성경 기록, 아니, 성경이 아니라 그 역사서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면 누가 남은 거예요, 이제? 하란의 아들인 조카밖에 안 남은 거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이것을 유추할 수 있는 것은요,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과 함께 가족이 다 떠나는데 아버지가 어디에서 멈춘지 아십니까? 메소포타미아 맨 마지막 끝단 하란에서 멈춰요. 하란에서. 하란. 아들하고 똑같이 이름이 있는 하란이라는 곳에서 죽기까지 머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가정에 얼마나 아픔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녀가 죽으면요, 그 자녀는 어디에 묻어요? 땅에 묻을 수가 없대요. 가슴에 묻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레, 아브라함의 아, 아버지인 데라는요, 하란에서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준 그 약속대로 떠나야 되는데 그 하란 땅, 하란 땅의 딱 끝단에 딱 멈췄을 때 아들이 생각이 나는 거죠. 그래서 죽을 때까지 그 하란에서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죽게 되자 비로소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비로소 떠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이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어떤 부분에서는 롯의 입장에서, 어떤 부분에서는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이렇게 묵상이 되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비유를 드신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탕자의 비유예요. 탕자의 비유. 여러분, 탕자의 비유를 아시죠? 물론 이제 모르시는 분도 있지만은 탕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한지를 탕자, 그러니까 아주 방탕한 아들에 대한 아들을 비유해서 비유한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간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아버지에게, 어떤 아버지에게, 부자 아버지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어, 근데 둘째가 아주 방탕한, 어, 아주 요즘, 요즘 말로는 날라리 뽕이에요. <laughs> 예, 굉장히 방탕한 사람 애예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어느 날 와가지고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버지 재산을, 나, 자, 나의 소유의 재산을 주시면 안 됩니까? 얘기하는 거죠. 그 당시에 재산을 상속한다는 것은요, 아버지가 죽어야지만이 생산, 상속을 받는 거예요. 재산만 상속받는 게 아니라 그 권위까지 상속을 받아서 아버지를 대신해서 이 가문을 이끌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중간에 아버지가 새파랗게 살아있는데 자기의 몫을 달라고 하는 건 어떤 거예요? 예, 아버지는 죽은 거라 생각하고 저에게 재산을 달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예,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요즘에 있는 일이더라고요, 요즘에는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이 다툼 가운데 지금 어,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탕자의 아버지는 그 요구를 들어줘요. 음, 내가 죽었다고 하고 그 자녀에게 그 왜, 자, 소, 소득을, 그 재산을 달라는 자녀에게 그 소득을 다 준다는 거예요. 그 몫을 다 준다는 거죠.
여러분, 어, 그러면서 그 둘째 아들은요, 그 모든 재산을 가지고 정말 살기 좋은 강남 같은 데로 이사를 가요. 그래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거지 중에 쌍거지가 돼가지고 다시 돌아오게 된다는 거죠. 얼마나 그랬냐면 너무 배고파가지고 돼지가 먹는 주연, 주염 열매를 주워 먹다가 그 돼지 주인한테 진짜 온갖 더러운 욕을 먹으면서 핍박을 받았다는 거죠. 그랬을 때 뭘, 뭘, 뭐가 생각난 거예요? 아, 내가 그냥 아버지 집에서 종으로 사는 거, 종으로 사면 이보단 더하지 않을 텐데 하면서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거지된 정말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정말 정말 상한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한테 터벅터벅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거죠. 근데 아버지는 그 둘째 아들이 그 방탕한 탕자가 나갈 때부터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나갈 때부터 문 앞에서 그 아들이 오늘이나 내일이나 올 줄 알고 계속 기다렸다는 거죠. 누가 봐도 거지 중에 상거지를 멀리서 아버지는 내 둘째 아들이라는 것을, 떠나간 둘째 아들이라는 것을 단순히 알고 정말 정말 우사인 볼트처럼 뛰어가서 <laughs> 아들을 껴안게 되는 거죠. 음, 아들을 껴안게 돼서 어, 반지를 뺏어주고 옷을 입혀주고 그 다음에 신발을 신겨서 잔치를 열게 되는 거죠. 그런 자가 들어오면요, 그 마을은 친, 그 당시엔 친족사회였어요. 그러니까 그 마을에서요, 저놈은 죽어 마땅하다 해서 돌로 때려 죽이거나 몽둥이 찜질로 해서 마을 밖으로 버려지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아버지가 쫓아가서 그 아들의 목을 잡고 안아줬다는 거죠. 왜? 이 아이는 나의 아이, 나의 아들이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죽을 죄를 졌지만은 내가 이 아이를 용서한다라고 껴안는 거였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 롯이 아브라함과 다툼은요, 어쩌면요, 아버지를 재산을 요구하는 그 세상을 떠나간 둘째 아들과 같은 모습이거든요. 둘째 같은 모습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도 어떤 시대라고 했습니까? 족장 시대라고 했어요. 족장 시대. 일가 친척들이 모여서 마을을 이루고 부족을, 부족을 이루고 마을을 이뤘던 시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를 많이 낳으면 낳을수록 어떻게 해요? 부강해지는 거예요. 그 마을은. 어, 이름이 알려지는 거예요. 왜? 그 이름으로 가, 그, 어, 마을이 생기고 그 이름으로 부족이 생기는, 민족이 생기는 거니까 그런 굉장한 일이라는 거죠. 근데요, 그 가정 가운데, 내 형제 가운데 만약에 어, 아버지가 죽으면, 어, 그러니까 어, 삼형제다 그러면 뭐 둘째의 둘째 아버지가 아버지가 죽는다 그러면 그 형수, 그 형수나 그 동생의 아내는 어, 그 형제의 아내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 계대 결혼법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족이 다 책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란, 그, 어, 아브라함의 형, 어, 보통 형이라고, 어, 기록이 됐는데, 형 하란이 죽었을 때 남겨진 룻과 그 아들의 롯과 그 다음에 그 어머니는 누구한테 들어가는 거예요? 아브라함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권속이 되는 거죠. 음, 그러면요, 여러분, 위치가, 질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롯과 이렇게 질서가 되는 거예요. 가정의 질서가. 근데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다투었다고 돼 있습니다. 다투었다고. 예. 이거는 뭐냐면 탕자가 아버지에게 자기의 몫을 달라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 다퉜다는 것은요. 자, 그러면요, 이거는요, 롯은요, 그런, 어, 행위를 했다는 것은 정말 공동체 질서를 무너뜨린 거기 때문에 정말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롯을 때려가지고 마을 밖으로 던져버려도 누가 뭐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얘기를 하냐면 팔 절이에요. 팔 절. 십삼 장 팔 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니 아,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라고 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한 친족이라고 돼 있는데 이 친족은 두 개의 단어, 히브리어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하나는 뭐냐면 어, 저기 아흐라는 형제라는 단어를 쓰고요. 또 뒤에, 어, 족이라는 뜻은 이쉬, 이쉬, 이시아 해서 아담과 하와가 한 몸이다 할 때 쓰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한 몸이라는 거야. 한 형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뒤에 뭐라고 합니까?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라는 것은 하나의 한 가족이기 때문에 절대로 다퉈서는 안 된다라고, 어, 그 롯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아주 아주 친아버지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부탁에는요, 이 구절에는요, 두 가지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마음은 어, 이때까지 아브라함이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지금 이 자리에 오게 된 거거든요. 어, 근데 그러면서 지금 환경은 정말 어려운 거죠. 막 모든 가축들이 넉넉하게 먹을 수 없는 환경이에요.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땅에서 큰 민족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았냐. 어, 그러니까 우리가 좀 서로 양보하고 그다음 좀 참아내면서 이 약속을 정말 믿음으로 붙잡고 가자라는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 있을 수 있고요. 또 한쪽으로는 어떤 거냐면 아브라함이 자녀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룻, 아, 자녀가 낳기 전이니까 롯이 굉장히 자기한테는 굉장히 어떻게 중요한 자녀라, 자녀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카 롯에게 그런 어떤 그런 여러 가지 과정 가운데 겪었던 그런 아픔 때문에 롯에게 어떻게 보면 길을 펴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안에서는요. 자, 그러면 어떻게, 자, 그러면서 그러면 그렇다면요, 이 마음, 여기에 들어가 있는 아브라함의 마음을 알려면요, 우리가 예전으로 돌아가야 돼요. 예전으로. 예, 말씀이 조금 이렇게 겹치지만은 우리가 좀 처음부터 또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은 것부터 한번 좀 우리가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마음이 갖기까지 이 마음이 정말 어떤 마음인지를 우리가 알려면 처음으로 돌아가야 돼요. 자, 처음으로 다시 테이프를 돌려볼게요. 자, 여러분, 어, 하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복을 약속하셨죠? 복이 될지라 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아브라함 이 복을 붙잡고 떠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복이 어떤 복이었을까요? 우리 어, 십이 장 이 절 말씀이에요. 십이 장 이 절 말씀. 자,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그죠? 이 복은요, 굉장히 현실적인 복이었어요. 그죠? 우리가 살펴본 대로 어떤 현실이었습니까? 아브라함은 자녀가 없었어요. 그 다음에 아버지의 아버지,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버지인 데라도 자녀가 세 명밖에 없었는데 한 명이 죽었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하고 나홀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정은요, 어떻게 보면 어, 가정이 더 이상 친족, 그러니까 자녀들이 생산할 수 없는 지금 환경인 거예요. 아브라함은 지금 자녀를 낳을 수 없는 환경이에요. 예. 근데 그 당시에는 무슨 시대라고요? 족장시대. 예, 족장시대니까 애를 많이 낳아야지만이 우리의 부족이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러면서 그 가문의 우리 그 사람의 이름이 알려지게 되는 거죠. 근데 아브라함은 자녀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조카 롯밖에 없었어요. 자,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른 거죠. 뭐라고 부릅니까? 복을 주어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어서 내 이름을 창대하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앞에가 복을 줬다는 게 하나가 빠져 있는 거, 생략이 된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어떤 거예요? 이 복이라는 것은 큰 민족을 이루는 건 어떻게 이룬다고 했어요? 족장시대 때는 낳아야지, 애를 낳아야지만이 민, 민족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복은 세상에 있는 부귀 영화가 아니라 어떤 게 부, 복이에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생명. 아브라함에게 복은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생명. 예. 그러니까 이 현실적인 복을 가지고 가장 힘들어하는, 아브라함이 가장 힘들어하는 이 힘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약속을 거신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음으로 걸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친척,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근데요, 여러분, 이 생명의 복은 어떤 생명이죠? 우리에게는 어떤 생명의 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의 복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영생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영원한 생명의 복이 있어야 돼요. 근데 아브라함은 이 영원한 생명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현실에 처해 있는 이 생명을 일단 붙잡았다는 거죠. 생명을. 자, 근데요, 그러면서 또 떠났어요. 이걸 믿음으로 붙잡고 떠났어요. 그러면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다시 또 약속하세요. 약속하십니다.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고 다시 한번 약속을 하세요. 가나안 땅에서. 그러면서 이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기 시작해요. 거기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이 십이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네, 여호와 이름을 불렀대요. 아, 예. 근데요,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나서 눈을 탁 들어보니까, 딱 들어가서 현실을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심한 기근이 일어난 거예요. 그 가나안 땅에 아주 심한 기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바로 어디로 내려가요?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또 누구, 내 아내를 누구라고 칭하게 속이게 됩니까? 누이라고 속이게 되는 거예요. 왜요? 그때, 그때 애굽의 나라는, 애굽에서는 어, 정말 어떤 여행자가 여행을 가다가 아내가 너무 예쁘면 그 남편을 죽이고 그 아내를 자기 아내로 삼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두려움 가운데 아브라함이 아내를 뭐라고 속인 거예요? 누이라고 속인 거죠. 그러니까 기, 그 기근 때문에 내 새로운 생명은 생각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약속한 새로운 생명은 생각할 수도 없고 자기의 생명이 위태로워서 바로 그냥 애굽으로 내려간 거예요. 그러면서도 그 애굽에서도 또 뭐가 두려운 거예요? 또 내 생명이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되는 그런 일들을 지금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네. 여러분, 아, 믿음으로 그 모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났지만 우리의 삶은 아직도 육에 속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요, 현실 문제 가운데 우리의, 우리가 어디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갈 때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를 통해서 아브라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이 파기되게 생겼어요. 무효가 되게 생겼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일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바로에게, 그 애굽의 왕 바로에게 큰 재앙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다시 돌아오게 만들게 되는 거죠. 돌아오게. 예. 우리 십삼 장 삼 절과 십삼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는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러분, 지금 돌아와 보니까 어디로 돌아오게 됐어요? 그가 처음 제단을 쌓던 곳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현실적인 바람만 붙잡으면요, 그 현실의 컨디션이나 상태에 따라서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네. 현실 가운데 우리의 바람을 계속해서 잡고 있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지금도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자녀들은요, 하나님의 그 정하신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에 지나면 반드시 돌아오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온 곳이 그가 처음 제단을 쌓은 곳이라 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아브라함이 뭐 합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까 앞에서도 처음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어요. 근데 아마 지금 이 십삼 장 사 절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것은요, 그냥 부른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온 제단에서 부르되, 어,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요, 분명히 아브라함이 그 마음 가운데 돌이킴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마음 가운데 회개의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아, 이렇게 깨달았을 거죠. 아, 내가 또 약속을 잊었, 잊었었구나. 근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기억할 수 있도록 또 다시 제단 쌓은 곳으로 나한테 보내셨구나. 예배의 자리에 나를 있게 하셨구나. 야, 이제는 그 내 현실적인 복이 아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정말, 정말 진정한 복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죠. 깨달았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인생이 광야일지라도, 지금 광야일지라도요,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샘물이 터져요. 내 인생 가운데 아무리 험한 길이 없는 그 광야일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만나가 공급이 되어져요. 반면에 롯이 바라본 곳이 어디냐면 소돔과 고모라예요. 소돔과 고모라는, 소돔과 고모라는 굉장히 모든 것이 풍족하고 그 다음에 화려한 도시예요. 근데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창세기 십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깨달음은 아브라함만 깨달은 게 아니에요. 누가 깨달았을까요? 이 창세기를 누가 썼어요?
모세.
모세가 썼어요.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에 있어요? 광야 가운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혼돈과 공허와 어둠 가운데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거죠. 음. 그래요? 늘 현재, 현재 삶에 불평했던 자예요. 애굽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했던 자들이 바로 광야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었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가 누구를 믿어야 되냐, 누구를 붙잡아야 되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딱 봤는데 뭐가 보였어요? 네, 거기는 족속이 너무너무 거대했거든요. 우리가 점령할 수 없다는 그 두려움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현실은 항상 그래요. 우리에게 보여주는 현실은 항상 그렇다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간 광야 가운데 연단을 시킵니다. 그리고 다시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죠. 그 가나안 앞 바로 그 바란 광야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말씀이 바로 신명기 말씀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애굽에서 철저하게 실패했어요. 네. 나의 아내를 누이라도 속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지 못하고 지금 현실의 문제 때문에 애굽으로 그냥 홀랑 넘어가 버리는 그 아브라함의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또 그 아브라함의 약속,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을 이루어 가시고 있다는 것을, 그 믿음을 깨달았다는 거죠. 그래서 육신적인 바람과 소망을 이제 조금씩, 아주 조금씩 느끼지도 못해요. 딴 사람들은 내려놓기 시작한 것을 오늘 본문 구절에서 우리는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구절, 믿음이 조금 자란 우리 아브라함, 아브라, 아브라함 되기 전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십삼 장 구 절 말씀이죠. 시작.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브라함의 그 소망은요, 롯을 떠나 보낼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음, 아픔도 아픔이지만은 지금 자녀가 없잖아요. 하나님께 약속한 자녀가 없는데 어떻게 롯을 떠나보낼 수가 있어요. 근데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떠나가라 라고 롯에게 선포합니다. 이 떠나가다라는 것은요, 어떤 거냐면 이 히브리 원어 파라드라는 단어를 쓰는데 어, 그 스스로 관계를 끊는 거예요. 스스로. 그러니까 내가 결단을 한 거죠. 롯과의 관계, 육신적인 관계를 내가 이제 잘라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를 아예 무시한다는 게 아니라 이제는 그 롯, 롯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그 롯을 보내겠다는 거죠. 보내겠다는 거죠. 여러분, 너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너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 말씀이 네 마음대로 해라는 게 아니에요. 그죠? 네 마음대로 하라는 게 아니에요. 어, 네가 얼마나 잘 되는지 보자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안에는 뭐가 있냐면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났지만 아직까지 마음 가운데는 이 롯이라는 이 집착이 있다는 거예요. 우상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진짜 스스로 끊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과정을 통해서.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요, 마치 둘째 아들, 둘째 아들이 아까 앞에서 서, 소개했던 그 탕자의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요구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를 뭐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 재산을 나눠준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죠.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롯에게, 롯에게 선택권을 준 게 아니에요. 뭐냐면요, 하나님에게 모든 권리를 넘기는 거예요, 이거는요. 음. 너가, 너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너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는 것은 롯에게 선택을 준 것 같지만은 실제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은, 그 안의 마음은 누구한테 선택을 준 거예요? 하나님에게 선택을 준 거예요. 롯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이에요. 자, 시, 시작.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롯이 자기의 눈을 드는 거예요. 자기의 눈을 드니까 뭐가 보입니까? 현실적으로 보여지는 그 좋은 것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현실적인 바람을 쫓아서 떠나가는 거죠. 탕자가 재산을 받아서 어디로 갑니까? 세상으로 가버렸어요. 세상으로 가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롯은 탕자였어요. 어쩌면요, 그 롯은요, 그 탕자는요, 우리가 주님을 제대로 몰랐을 때, 주님의 사랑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을 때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롯과 그 탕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성경에는요, 이 롯을 보내고 아브라함의 감정이 전혀 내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요, 아브라함은 가슴이 너무너무 아팠을 거예요. 너무너무 아팠을 거예요. 아들 같은 롯을 떠나보내는데, 물론 믿음으로 떠나보내지만 하나님한테 다 맡기고 떠나지만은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을 거예요. 음. 근데요, 이 아픔은요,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돌아갔을 때, 누이, 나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을 때 하늘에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아파하는 그 마음이었다는 거죠. 그 마음이었다는 거죠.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십니다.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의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여러분, 롯은요, 자신이 눈을 들어서 자신의 현실의 욕구에 맞춰서 떠났어요. 근데 그 떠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게 하세요. 아브라함이 눈을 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들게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포기하시는 거예요. 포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 여러분도요, 하나님께서 바라보게 하신 것들을 바라봐야 됩니다.
아멘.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눈을 들게 하셔서 바라보게 한 것을 믿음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게. 네, 쉽지 않아요. 그 과정을 하나하나 아브라함을 통해서 인도해 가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만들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막 이렇게 내 행위로 내 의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들었다 놨다 하면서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직 정, 완성되지 않았어요. 예. 아브라함의 믿음을 지금 한 단계 한 단계 하나님께서 시험을 통해서 연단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확인하시는 거죠. 루스, 조카 롯을 통해, 롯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거예요. 연단을 시키고 확인하시고 위로하시고 또 확인하시고 연단을 통해서 또 확인하시고. 여러분, 남자분들은 군대 갔다 오셨죠? 그죠? 예, 아직 안 가신 분도 있지만 여러분, 군대에 가면요 훈련을 받아요. 그죠? 훈련을 받아요. 예, 여러분 뭐 요즘에는 팀 프로에 뭐 군대 프로가 너무 많이 있으니까 훈련을 아주 세게 받죠. 어, 거기서 어, 훈련에 훈련 가운데 조교가 있잖아요. 그죠?